안녕하세요. 동네 방네 신문 읽어주는 기자 박상우입니다. 십이월 십이일 즐거운 금요일 아침입니다. 자, 이번 주도 빠르게 지나간 것 같은데요. 다들 금요일 파이팅 하시고 퇴근하시고 맛있는 음식 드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이슈 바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저희 아주경제는요, 일면에 이런 기사를 실었네요. 자, 요새 이분이 난리죠. 이 종교도 난리고요. 어, 통일교인데요. 김건희 여사한테 온갖 뇌물을 갖다 줬다고 알려진 그 집단인데, 근데 특검에서 수사를 해보니까 엉뚱한 이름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오늘 아침에도 문재인 정부 때 비서실장 비롯해서 뭐 통일부 장관님 이름까지 막 거론되던데 사태가 점점 심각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우선 기사 보시죠. 제목, 자, 전재수 면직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대통령 재가, 이런데요. 내용 보시면 이재명 대통령이 십일일 통일교 금품수수 의혹을 받는 전재수 해양수산부 장관에 대한 면직안을 재가했습니다. 전 장관은 통일교로부터 한일 해저터널 추진 등 숙원사업 청탁 명목으로 금품을 받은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전 장관은 의혹 내용을 강하게 부인하며 사의를 표명했죠. 전 장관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불법적인 그 어떠한 금품 수수는 전혀 없었다. 단연코 없었다며 전혀 근거 없는 논란이기는 하지만 해양수산부 또는 이재명 정부가 흔들려서는 안 되기 때문에 어, 장관직을 내려놓고 당당하게 응하는 것이 공직자로서의 처신이 아닌가 생각한다 말씀하셨습니다. 어, 이재명 정부 출범한 뒤 현직 장관이 자리에서 물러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정혜훈 기자가 썼네요. 자, 이런 내용의 기사인데요. 전재수 장관, 이분 대표적인 친노, 친문 정치인이자 그러면서 또 동시에 이재명 대통령의 신임을 많이 받는 그런 정말 앞날이 기대되는 정치인이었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믿고 싶지 않을 정도로 충격적인 내용의 기사인데, 자, 요새 이 통일교가 난리입니다. 아시다시피 통일교는 일본에서 자민당과의 충격적인 유착 관계가 밝혀지면서 열, 열도를 떠들썩하게 했고, 심지어는 자민당, 아니, 통일교가 해산되기 되는 데까지 이르렀죠. 어, 아베 신조 총리를 암살한 야마가미 데스야라고 있잖아요. 그분이 자기 엄마가 통일교한테 돈을 너무 갖다 바치니까 거기에 화가 나서 통일교에 원한을 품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한학자 총재를 죽이려고 계획했는데 경비가 너무 삼엄해서 타겟을 돌렸죠. 그래서 아베 신조 총리를 죽였던 거였는데, 그리고 일본 열도가 떠들썩하고 수사를 해보니까 아니나 웬걸 자민당과 이 통일교의 유착관계가 심해도 너무 심했던 거였습니다. 그래서 끝내 도쿄 지방법원은 통일교를 해산시켰었죠. 자, 제가 얼마 전에 방송을 하는데 김종대 의원께서 나오셔서 우리나라도 이 통일교 유착관계가 심상치 않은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에이 설마 했었습니다. 그런데 설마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중앙일보 단독으로도 노영민 전 문재인 정부 비서실장, 그리고 강선우 의원, 그리고 이종석 전 국정원장까지 갑자기 이런 이름들이 막 튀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정말로 지옥문이 열린, 열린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앞으로 정말 정치권에서 그리고 우리 일반 시민들도 숨죽여서 지켜봐야 될 그런 심각한 문제 같습니다. 네, 그러면 두 번째 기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기사는요, 마찬가지로 일면인데요. 이 기사는 아마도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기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미국 연준이 금리를 다시 한번 인하했는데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미 연준 삼 연속 금리 인하. 네, 내용 바로 살펴보시죠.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 페드라고 하죠. 페드가 올해 마지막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라고 하죠. 에프오엠씨에서 예상대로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했습니다. 연준은 십 일 에프오엠씨 회의 후 기준금리를 영 점 삼 점 칠오에서 사 점 영영 포인트에서 삼 점 오영에서 삼 점 칠오 퍼센트로 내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구월, 시월에 이어 삼 연속 금리 인하입니다. 에프오엠씨는 최근 수개월간 고용 하방 위험이 높아졌다며 금리 인하 이유를 설명했는데요. 자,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트럼프 대통령이 내달 차기 연준 의장을 공식 발표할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금리 인하 압박 가능성이 추가로 본격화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금리 인하를 상당히 작은 조치라고 비판하면서 인하폭이 최소 두 배는 됐어야 했다고 주장하셨습니다. 자, 이런 내용의 기사였네요.
자, 투자자들은 아시겠지만 최근 한 일주일 동안 미 증시와 그리고 코인까지 어, 우상향 곡선을 그렸죠. 바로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그랬는데요. 예상대로 금리는 인하가 됐습니다. 다만 스몰 컷이라고 하죠. 영 점 이오는 시장의 기대를 충족해주지 못했습니다. 빅 컷, 이제 영 점 오 퍼센트 인하부터 빅 컷이라고 하는데 빅 컷이 이루어지지 않고 스몰 컷이 이루어지자 바로 미증시와 코인까지 바로 하락했습니다. 어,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만족하시지 않고 자, 이제 파월 의장도 내쫓고 새로운 연준 의장으로 교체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본격적인 금리 인하를 단행한다고 하는데 아시다시피 관세 때문에 미국 물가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공언한 대로 어, 금리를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인사, 인하를 해서 돈을 풀게 되면 물가 인상 요인이 또 겹치는 건데 어, 요새 미국 물가 때문에 전 세계가 위기 의식이 사로잡힌 가운데서 트럼프 대통령 이런 행보 어, 세계 증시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예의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기사 살펴보시죠. 세 번째 기사는 또 통일교 관련 내용이네요. 웬만해서는 저희가 중복된 아이템을 다루진 않는데 이 통일교 이슈가 너무 뜨거워서 또 다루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번 기사는요, 야권의 공격에 좀 초점이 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내용 보시죠. 제목, 커져가는 통일교 게이트 의혹, 국힘, 이것부터 특검해야, 이렇습니다. 통일교가 더불어민주당 의원에게도 금품을 건넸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정치권의 파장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어, 국민의힘은 통일교 특검을 수용하라고 압박했습니다. 그러자 박수현 민주당 수석 대변인은 이렇게 말했네요. 현재로서는 어, 근거, 특정할 수 없는 근거에 의해 제기되고 있다며 언론 보도가 특정된 근거도 없고 윤리감찰을 지시한다거나 할 수 없는 상황이다. 지켜보고 있, 있는 중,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백승아 원내 대변인도 대통령이 엄정수사를 지시했고 특검도 경찰에 이첩했기에 수사 결과를 지켜보겠다며 수사를 통해 진실이 드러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정부 여당을 향해 공세 수위를 높이고 있는데요. 장동혁 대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당은 이미 특검에서 충분한 수사가 이루어졌으니 남은 것은 여당에 대한 수사라며 피하지 말고 특검을 수용하길 바란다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특검을 통해 진상을 밝혀야 할 심각한 국정농단이라며 민주당은 이 사건부터 특검해야 한다고 계속해서 강조하셨네요. 조현정 기사입니다. 기자입니다.
자, 이런 내용인데요. 자, 이처럼 애초에 김건희 여사를 겨냥한 특검이 어, 수, 수사 범위가 전방위적으로 넓, 넓, 넓어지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야권이 아니라 여권 인물들이 더 많이 거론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 같은데 앞선 일본 사례처럼 자민당과 통일교가 끔찍한 유착관계였는데 제발 우리나라는 그 정도는 아니길 바라야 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과연 통일교가 우리 국회 그리고 우리 정계에 얼만큼 어디까지 뿌리를 내리고 있는지 앞으로 수사를 통해서 명명백백히 밝혀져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동방신기도 세 개의 기사 힘차게 다뤄봤고요. 어, 씁쓸한 기사가 많았지만 그래도 금요일이니까 모두들 어, 즐거운 금요일 그리고 주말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희 동방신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